여러분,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제가 어, 어, 우리 대전 전역에 천 세대 이상 아파트가 어느 곳이 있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분석을 좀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오늘은 아, 유성구에 있는 천 세대 이상 아파트를 집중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하카 오투 그란데 미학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그 유성구 계산동에 있습니다. 여기 천, 딱 천 세대예요. 총 십삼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최고층이 이십오 층이고, 여기 사용 승인은, 어, 이천십일 년 시월에 받았으니까요. 어, 지금 한 십이 년 됐죠. 그리고 총 주타대수는 천칠백사십오 대니까 세대당 일 점 칠 대, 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아, 그리고 이곳은 제일건설에서 건축을 했고요. 아, 평형대는 제법 큰 거죠. 보통 삼십사, 오 평에서 한 오십 평까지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현재, 어, 십이월 현재, 어, 사억 천 정도, 가장 적은 백십팔 해배 정도 된 아파트가요. 그 다음에 최고 상한가 사억 칠천이었습니다. 이 매매가 대비 전세가, 다시 말씀드리면 전세율인데요. 전세율 육십 퍼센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좀 단점이 있다면 여기 건축된 지가 한 십, 한 이 년, 삼 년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쪽에 그 학군을 잠시 살펴보면, 어, 계산초가, 계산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는 도보로 일 분 정도 걸리고 덕명중학교가 있습니다. 어, 교통은 이게 진잠권역의 그 트램 이 호선 지선이 되겠고, 어, 가수원, 관저, 진잠 이렇게 연결되는 트램 이 호선이 되겠습니다. 숲세권으로서는 인근의 그 학산근린공원, 그리고 화산천, 천변공원, 어, 수통골 공원도 매우 가깝습니다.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어, 이어서 그 대덕 테크노밸리 십 단지 꿈의 그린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유성구 관평동에 있습니다. 아, 그 총 세대가 이것도 천일 세대예요. 그래서 총 그 십육 개 동인데, 아, 이곳은 하나건설에서, 꿈의 그린 하면 과거에는 하나건설에서 많이 건축한 그, 그 말하자면 그 레벨이죠. 그렇게 알고 계시고, 하한가는 여기 그 오억 이천 정도였습니다. 이것도 평균 백십이, 그러니까 음, 이게 삼십 한 오, 육 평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지금 현재는 뭐 오억에서 육억 사이에 거래되고 있다. 물론, 음, 전반적으로 과거 이십일 년도에 올랐던 가격에 비해서는, 어, 상당히 떨어져 있지만, 당초 십팔 년도, 이천, 이천십팔 년도겠죠. 요때 거래된 금액보다는 조금 상회해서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주로 그 동화초등학교가 있어요. 이 아파트 단지 내에서 어, 도보로 삼 분 걸리는 그런 초등학교가 있고, 용산초도 이 도보로 사 분 걸립니다. 그래서 어, 몇 동에 거주하느냐에 따라서 학교를 좀 갈릴 수 있겠어요. 그 동화중학교, 중일고, 용산고가 이렇게 학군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뭐 대덕 연구단지 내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직주 근접의 전형의 아파트죠. 아, 숲세권으로는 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습니다만은 그 동화울 수변공원, 청벽산 근린공원 산책도 가능하고, 또 인근에 한미르 대덕 씨씨가 있습니다. 나인홀인데요. 그게 있고, 또 갑천 부근에 그 갑천 파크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어서 그 어은동에 있는 한빛 아파트인데요. 한빛 아파트는 아, 제가 그 유일하게 유성구에서는 세대수가 가장 커요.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삼천백사십사 세대, 총 삼십사 개 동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건 저 구십이 년도에 사용승인을 받았어요. 제법 오래됐죠. 어, 지금 이천이십삼이니까요. 거의 뭐 삼십 년가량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총 주차대수가 이천팔백 대인데, 에, 지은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주차는 여유 공간이 좀 없습니다. 그게 좀 단점이다라고 볼 수 있고, 하지만 아, 이쪽 지역은 현재 아, 거래가 이억 육천에서 아, 한 삼억 정도 거래가 된단 말이에요. 가장 작은 게 그렇다는 거예요. 작은 아파트가 다양하게 있는데 아주 소평, 작은 평수에서 뭐 큰 평수까지 쭉 들어있는데, 아, 이쪽은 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신혼부부들이라든지 새 집을 마련하고 했을 때, 마련하려고 했을 때, 아, 비용에 큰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고 거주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어, 실거주 가치가, 가치가 되느냐 아니면 미래 가치가 되느냐 이런 부분 따져보고, 우리 그 영끌하는 우리 젊은 우리 아들 딸들은 그걸 좀 유념해서 투자를 하든 집을 사든 그렇게 결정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제, 어, 정보를 제공해야 되겠다는 마음에서 오늘 콘텐츠를 만들었다을 만들었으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매매가가 그 말하자면 전세가율인데 이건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형성하고 있어요. 뭐 요 정도, 어, 전세가율이면은 뭐 괜찮은, 투자하기 괜찮은, 그리고 또, 아, 이쪽은 전체적인 부지가 깔고 앉아있는 면적이 크기 때문에 아, 재개발 여지도 있고 삼십 년 이상 됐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를, 어, 고려해서, 어, 말하자면 재개발을 바라보고 이렇게 투자해도 좋고 또 들어가 살아도 좋고, 그러면서 저 경우에 따라서 다른 좀 더 큰 집으로 이사가는 그런, 음, 그 브릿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 브릿지로서는 매우 좋은 아파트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그 문지동에 있는 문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이게 여러분 낯설지는 않을 겁니다. 그 선화동에도 어, 이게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가 새로 짓고 있어요. 어, 어쨌든 여기는 백, 천백사십이 세대라서 이게 이십구 층의 최고층이고, 어, 이게 천삼백팔십 대 주차 대수가 그 일 점 이 대니까 탁 차네요. 저녁에 늦게 퇴근하실 때는 약간 주차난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유성구 문지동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여기는, 어, 가격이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그 아파트 가격이 지금 조금은 빠지려고 하는 정체 상태인데, 이 문지동에 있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더 이천십칠 년에 사용승인을 받았으니까 한 육 년, 육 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사억 이천오백에서 사억 칠천에 거래되고 있고, 이 전세가율은 칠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괜찮은 아파트예요. 어, 그리고 여기는 더 학군을 살펴보면은 그 전민초가 있습니다. 전민초가 도보로 한 팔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아, 문지초는 도보로 십삼 분. 여기 아마 동에 따라서, 어, 학교 갈릴 거예요. 그리고 또 이쪽은 카이스트 인근에 있고요. 이쪽에 하나의 매력 포인트가 있는데, 그 갑천변에 있거든요. 여기가 탐입, 탐조대라고 겨울에 그 철새를 좀 관찰하기 좋아요. 이 망원, 망원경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관찰하면은 또 자연의 섭리 같은 것도 자녀들과 함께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 예, 대개 그 이쪽에 강변 여건이 좋습니다. 그래서 공원화되어 있고, 이쪽은 그 대덕 사이언스 시티가 있죠. 이것도 나인홀인데, 여러분이 그 여름 하절기에는 뭐 퇴근하, 퇴근하고 나서도 지인들과 함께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제 도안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도안 신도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그 대전 아이파크 일 차, 이 차가 있는데, 제가 동시에 지금 현재 화면을 준비했어요. 어, 여기 일 차, 이 차를 보면은 뭐 주변 여건이 같기 때문에 제가 한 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천삼백육 세대이거든요. 이게 일 차가 되겠고, 이게 삼십오 층이고, 이게 요즘 짓는 아파트들은 말이죠, 이천사백칠십삼 대 주차 대수가 거의 뭐 세 대당 두 대가 가까워요. 사용승인은 이십일 년이니까요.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됐고, 현대산업개발에서 건축을 했고, 유성구 상대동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아파트 특징은 민간 임대 아, 그 아파트가 있어요. 이백십사 세대가 있거든요. 이것도 임대로 들어가도 괜찮죠. 들어가서 뭐 예컨대 규정이 뭐 그 아파트 동마다 다르긴 한데 뭐 십 년 거주하고 분양을 받고 뭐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께서 고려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차는 그 민간 임대가 삼백팔십육 세대예요. 그래서 천이백오십사 세대인데, 아, 이것도 현대산업에서 진 거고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여기가 전세가율이요. 아, 여기는 좀 큰 면적이죠. 아까 그 일 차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음, 삼십, 한 오 평, 육 평 정도 이런 데는 아파트가 팔억에서 팔억 팔천에 거래되고 있다. 그래서 아마 전세가율은 오십 퍼센트 가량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어서 그, 그 유명한 도안 신도시 오 블록, 구 블록, 트리플시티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그 특히 이제 그 천팔백이십팔 세대입니다. 굉장히 많죠. 이게 이 저 구 블록인데요. 이게 거래가 음, 이게 백이십칠 해변인가 이것도 한 오십, 사십오 평 가까이 되겠네요. 그래서 거래가 칠억 팔천에서 구억 사이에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좀 부담스럽죠. 우리 젊은 영끌 하는 우리 아들 따님들한테는. 참고 삼아 알고 계시죠. 이거 워낙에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워낙에 여기가 단지 면적도 크고 세대수도 이천 세대 가까이 되니까, 아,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거고, 아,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요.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 그, 저 이천십일 년에, 이천십일 년에 사용승인 받았으니까 지금 한 십이 년 됐을까요? 십이 년 정도 됐네요, 나이가. 아, 그리고 이제 오 블록은 이게 조금 작은 평수예요. 백십이 해변이니까 이게, 어, 삼십 한 오, 육 평 되겠네요. 여기 이제 오억 사천에서 육억 사천 정도 거래되고 있다. 그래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니까 전세가율은, 어, 평균 한 오십, 오십팔 퍼센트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뭐 여러분 다 기억하시는 아파트 엄청나게 올랐었는데 쭉 빠졌다가 약간 상승하는 추세인데, 아, 여기도 현재 여러분 우리나라 전반적인 그 우리 주택 아파트 경기가 현재 그 보합세에 있기 때문에 여기도 현재 당분간은 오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게 대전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전국적인 현상이니까 그런 추세를 좀 보시기 바라고요. 이쪽에는 뭐 상당히 여건이 좋죠. 이쪽에 그 학구는 이쪽이 다 상원초등학교가 있어요. 상원초가 있는데 상원초는 걸어서 한 사 분 정도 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어 그쪽에 그 대전 등기, 등기국이라고 왜 여러분들 그 그 주택이나 뭐나 등기를, 등기 뭐 말하자면 그 저 등기상 증명서를 발급받으려면은 각 구마다 지역마다 있었잖아요. 이제는 여기 다 합쳐가지고 일괄 이쪽에서 업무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근처에 대전 등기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립박물관도 있고 거기 공원으로 쑥두수변공원이라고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아, 이어서 그, 아, 이건 뭐 지은 지 얼마 안 됐는데요. 그 금년에 그 한 이 개월 됐네요. 가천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 이건 아주 신축이죠. 아주 신축인데, 아, 여기는 작은 평수 칠십팔 세대에서 백십, 거의 작은, 그러니까 그 이십사, 평에서 삼십 평대까지 있는 거예요. 여기는 그 천백십육 세대입니다. 이게 주차 대수도 역시 일 점 팔 대 일 인 일 가구당 그렇게 되는 것이고, 최고층이 십이 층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쪽에 그 삼십 평형대의 그 거래가 뭐 지금 왕왕 몇 건씩 있었잖아요. 현재 그 신축이기 때문에 거래가 이렇게 활발하진 않습니다. 아, 보통 요즘 거래되는 게 오억 사, 오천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아직 전세가율에 대한 정보도 아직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축한 지가 뭐 불과 이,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참고 삼아 알고 계시는 의미로 천백십육 세대 아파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그 도안 어울림 하트, 이거는 지난번에 다른 콘텐츠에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린 바가 있는데, 어, 이곳은 이게 삼십 평 안 되죠. 한 이십칠, 팔 평 될 거예요. 지금 거래된 게 사억 육천에서 오억 정도 사이 거래되는데, 어, 이게 전세가율은 오십육 퍼센트, 뭐 괜찮은 편이죠. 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전세가율이 너무 높으면 그것도 위험한 거예요. 어, 근데 전, 전체 세대수가, 어, 천오십육 세대, 총 십이 개 동이 되겠습니다. 그 사용승인은 이천십일 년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십이 년 됐어요. 그 주차 대수는 비교적 십이 년 됐지만 세대당 일 점 사 대 정도 됩니다. 약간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디에 있냐면 이건 원신흥동, 도안 원신흥동에 있어요. 유성구 원신흥동이라고 부르죠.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아, 여기는 이제 홍도초등학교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도보로 한 사 분 걸리고, 또 그 옆에 원신흥초등학교가 있거든요. 앞, 앞서 말씀드렸던 그 도-, 트리플시티 오 블럭, 구 블럭하고 학군이 좀 중복이 되죠. 그 원신흥초가 도보로 오 분 정도 걸리고, 인근에 그 대전체육고등학교 있고요. 목원대학도 그 근방에 있습니다. 아, 숲세권 여부를 알려드리면 그 옥녀봉 체육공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덜내기 근린공원이 있고, 아주 괜찮은 아파트인데 조금 부담스럽죠. 우리 그 영끌 하는 우리 그 아드님들, 따님들한테 약간 부담스러워요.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어, 이어서, 어, 송강 권역. 송강이 어딜까요, 여러분? 신탄진 근처예요, 송강은. 어, 여기는 전체적으로 제가 추천한 이유가, 어, 송강 그 한마을 아파트가 있어요. 여기도 세대수가 천 세대 넘고, 그 다음에 송강 그린 삼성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세대수가 제법 커요. 그 다음에 그 청솔, 청솔, 이, 이 청솔 말고 밑에 청솔도 있어요. 청솔, 청솔 아파트 세대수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이쪽 지역은 비교적 아파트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다. 아, 이어서 계속 하나 하나씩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먼저 송강 그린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그 유성구 송강동에 있는데 천팔백삼십 세대 십구 개동이 있고, 지은 지는 구십육 년이 됐으니까 제법 오래됐죠. 거의 한 이십, 한 육 년쯤 됐을까요? 오래된 아파트예요. 여기도, 어, 주차 대수는 역시 전해진 아파트들은 주차 공간이 없어서 주차난이 좀 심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럴 겁니다. 그럴 거고, 이게 그 지금 칠십칠 회배, 칠십칠, 그다음 백오 회배 비교적 소형 아파트인데, 어, 제가 지난 콘텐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런데 어, 그중에 저층을 받는다든지 삼 층 이하 아니면 탑층을 받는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격 자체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매우 어렵고, 아, 차라리 그럴 바라면 이 기축 아파트의 그 로얄동 로얄, 아, 로얄층을 사라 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 지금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가 일억 칠천오백에서 이억 정도 거래가 되고, 아, 이게 전세가를 팔십오 퍼센트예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아파트 값과 전세가율, 전세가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전세를 선호한다는 거죠. 이 아파트는 그렇게 딱 읽히고 있지 않습니까? 아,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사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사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 재개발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는 곳이기 때문에 괜찮고, 아, 다만 이, 이런 부분을 감수해야 되겠어요. 말씀드린 대로 아, 주차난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충분히 감수하고, 이쪽 학구는 뭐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그 이쪽에는 그 두리초등학교라든지 송강초, 그 다음에 두리중, 그 다음에 그 구죽도서관도 그 인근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저 갑천 그 공원이 있고요. 갑천 야구장도 있어요. 그 다음에 송강 근린공원, 그 산책로 이런 게 있고, 아, 제가 이어서 계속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지금 이어서 말씀드릴 게 이제 그, 지금 말씀드린 게 송강 그린 아파트잖아요. 그 다음에 그 청솔 아파트라든지 송강 한마을 아파트 전부 다 천세대 넘기 때문에, 또 인근에 조금 전에 제가 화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근에 어, 그 숲세 여건, 학세 여건 다 비슷하기 때문에요. 어, 좀 다음, 다음 화면에서는 어, 이렇게 청솔, 청솔, 이 뉴서울, 신호, 태영건설의 진 건데, 어, 전체적인 재원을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왜냐하면 앞에서 이미 다른 그 주변 여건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청솔 아파트는 천사백사십육 세대, 여기도 어, 주차란이 있어요. 천사백사십육, 한 세대당 한 대가 안 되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 여기는 더 칠십칠 해배, 백이 해배, 백이 해배. 그러니까 채 삼십 평이 안 되죠, 아파트들이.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물론 가격도 어, 칠십칠 해배 정도는 이게 음, 한 이십 평 좀 넘을까요? 이십, 이십삼 평, 사 평 되겠네요. 일억 삼천에서 일억 육천에 거래되겠고, 역시 여기도 어, 전세가율이 높습니다. 구십 퍼센트 넘지는 않아서 여기도 투자할 만한 곳이다. 왜냐하면 구십오 년에 사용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거의 삼십 년 다 되어가는, 내년 내후년이면 삼십 년이 되겠네요. 여기도 재개발을 할 필요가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투자 가치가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어서 송강 한마을 아파트입니다. 여기도, 여기는, 음, 이십칠 평, 또한 대형 아파트도 있네요. 한 사십 평 좀 넘는 아파트도 있고 한데, 지금 현재 이억 칠천에서 삼억 이천원, 어, 이 백칠 해배 아파트를 말씀드립니다. 여기도, 어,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든 그 아파트 가격 추세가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이십일 년에서 이십 년 올랐다가 쭉 빠졌다가 조금씩 오르는, 아니면 보합세인 이런 상태에 있어요. 여기가 천이백육 세대입니다. 아, 그리고 구십구 년에, 구십구 년이니까 현재 한 이십사 년 됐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역시, 아, 여기가 좀 괜찮네요. 주차난은 없네요. 어, 이게 천이백 세대인데 천이백사십 대니까 세대당 한 일 점 삼 대 정도니까 뭐 그렇게 앞서 말씀드린 송강, 아, 그저 관련학 승강, 송강 그린 삼성이라든지 청솔 아파트보다는 어, 주차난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저는 이 송강 한마을을 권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어서 그, 그 논산 나가는 쪽에 진잠타운이라고 있습니다. 진잠타운은 여기도 이제 구십오 년에 사용승인을 받았는데, 여기가 세대수가 천삼백이십 세대, 여기도 제법 된 곳입니다. 된 곳인데, 아, 여기 장점이 말입니다. 아, 여기 나노산업단지가 입주하기로 돼 있잖아요. 돼 있으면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가격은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통 여건도 트램 자체가 여기가 그 진잠역이 있고 진잠기지예요. 진잠기지가 있기 때문에, 어, 교통도 좀 편리하고, 어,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현재로서는, 어, 여기 특징이 큰 아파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세대당 큰 아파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열일곱 평, 뭐 한 이십 몇 평, 이런 이 정도 아파트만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 그 젊은 영끌인 우리 자녀들에게는 뭐 이것도 내 추천하고 싶다는 말씀 드려요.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일단 매입하시는 게 좋아요. 매입하셔서, 네, 왜냐하면 금액 큰 부담이 없어요. 현재로서는. 어, 구억 한 일억 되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전세가율도 한 칠십사, 오 퍼센트 되겠네요. 평균적으로 보면은. 그래서 이 매매가도 그 살펴보면은 똑같은 양상을 보이죠. 지금 여러분께 보시는 화면 자체가 약간은 뭐 중구난방으로 여기 찍혔다 아래 찍혔다 하는데, 뭐 보통 일억 선이면은 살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무엇보다 좋은 것은 어, 이거 교통 여건이 매우 좋다. 네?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죽동 대원 칸타빌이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어, 이천십칠 년에 이제 오 년 됐습니다. 이게 천백삼십이 세대. 어디 있냐면 죽동 궁동 옆에, 충남대 옆에 있는 아파트고요. 아, 그리고 이 인근에 여러분께 주목하셔야 될 것이 죽동 산업단지가 조성될 거예요. 현재, 어, 단지로 그 고시만 돼 있는데, 이 산업단지가 들어오면, 물론 이 산업단지라고 해서 여러분 저 뭐 공장, 굴뚝 뭐 이런 게 보이는 게 아니고요. 요즘 전부 다 아이티, 뭐, 뭐 삼 차 산업 뭐 이런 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그 말하자면 그, 그 쓰리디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쪽의 그 개념이 아니고, 예, 우리 산학 연계, 그 말하자면 그쪽에 대덕 연구단지도 있고 대학도 있고 있으니까 학교와 연계한 산업, 산학 연계 단지가 들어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 그 부분에 관해서는 삶의 질이 떨어진다 이런 부분까지 염려하실 게 없고, 제가 이쪽을 권하는 이유는, 아, 여기는 직주 근접의 전형적인 예가 될 거예요. 여기도 가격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아, 보통 이게 삼십 평, 삼십 평 좀 안 되겠네요. 백 회배니까 한 이십오, 육 평 되고, 그 다음에 삼십 평짜리 있고, 또 한 삼십칠, 팔 평짜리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아파트 세대가. 이 가격은, 아, 이게 지은 지가 한 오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오억에서 육억 정도의 거래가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전세가율은, 어, 여기 보시는 대로 이게 한 육십일 퍼센트 정도 보면 되겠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학군이야 뭐 특별히 제가 말씀은 안 드려도 여기는 죽동초등학교가 가까워요. 도보로 한 사 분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국가산업단지 지정됐다고 말씀드렸고, 여기 저 반석천 하상공원 유명하죠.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열매 사 단지 현대 아파트인데 현대 계룡 사 단지 아파트라고도 불러요. 여기가 세대수는 천팔십사 세대입니다. 지족동이니까 저 침산, 그 침신대 쪽이에요. 침신대 가는 방향 쪽으로, 그러니까 세종시 가는 방향 쪽이죠. 아, 이쪽 교통이 좋아요. 지족역이 바로 인근에 있어요. 아, 그리고 지은 지는 이천일 년도에 지었으니 이것도 한 십 년, 어, 이것도 이십 몇 년 됐네요. 그죠? 그 정도 됐고, 여기도 주차 대수는 뭐 일 점 일, 한 대 정도 되니까 좀 늦게 퇴근하시면은, 어, 주차난이 생기는 곳이네요. 근데 이제 가격이 괜찮아요. 위치도 괜찮지만 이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삼천 정도 거래되고 있단 말이에요. 전세가율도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 지금 가격 추이를 보면은 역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좀 올랐다가 지금 현재로서는 쭉 빠졌다가, 아, 그래도 분양했을 때보다는 높은 거죠. 아직도 그런 단계니까 여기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신혼인 여러분들은 뭐 대출 조금 받고 그래서 이쪽에 거주를 하셔도, 어, 실거주 가치가 매우 높고, 어, 그리고 투자 가치가 매우 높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구는 이쪽에 지족초가 있어요. 지족초등학교가 도보로 한 육 분 정도 될 것 같고, 어, 지족고등학교가 있고, 말씀드린 대로 아, 여기는 그 대전 그 저 지하철 일 호선 지족역이 있는 곳이고, 아, 그리고 그 휴일이나 이런 때 죽궁이 어린이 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은급이 공원이 있고 지족실 어린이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또 산보하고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자연적인 여건이 갖춰진 아파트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시리즈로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릴 텐데, 유성구, 서구, 그 다음에 중구, 대덕구, 그리고 동구 이런 순으로 천 세대 아파트를 여러분께 분석해 드릴게요. 오늘은 아, 제가 유성에 있는 천 세대 이상 아파트를 분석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늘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그 항상 기회를 보셔야 되고, 그리고 정보에 늘 익숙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 부동산 경기나 부동산 정보에 친숙해야 여러분들 삶이 편안해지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청취해 주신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